본인들이 생각하는 오늘 경기 MVP는 정현이 형이지 않았나. <laughs>
이건 매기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정현이 형이 오늘 부상 투혼 발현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 이기지 않았나.
사실 선배라서 이렇게 얘기해 준 것 같고, 오늘 MVP는 승욱이가 플레이오프에서 첫 3점 슛을 넣으면서 텐션이 좀 올라오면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다 완벽하게 해줘가지고 오늘 좀 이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냥 승욱이가 MVP 같습니다.
1, 2차전을 패하고 다음 라운드 진출한 적이 한 번도 없다. 농구는 또 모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또 0%는 없을 것 같아요.
4차전을 한번 잡아보면서 분위기 타가지고 울산까지 가가지고 한번 그 0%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고요. 단기전에 뭐 다크호스로서 저희가 좀 보여주겠습니다.
오늘 경기 기사의 댓글을 읽어주세요. 킨도 미친듯이 잘했지만 KCC는 최승욱 칭찬해줘라. 활동량 있는 게 저의 그 장점이기 때문에 열심히 했습니다.
사실 승욱이가 1, 2차전 때 쇼터한테 많이 당해가지고요. 저희가 계속 어떻게 20점 줬잖아. <laughs> 승욱이한테 쇼터를 한 자리만 묶으면 우리가 승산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승욱이가 그 말 듣고도 잘한 것 같고 용병급으로 좀 수비를 하지 않았나. 다음 경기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킨 개쩔었고 최승욱 알짜배기. 킨은 누구나 봤듯이 엄청 잘해줬고 저는 알짜배기. 맞아요. <laughs>
KCC 고맙습니다. 5차전까지 부탁합니다. 전랜팬. 저희는 저희의 갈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저희가 올라간다면 전랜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루 동안 또 7월 이런 거 잘해가지고요. 또 4차전에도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
최선을 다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데 솔직히 근데 솔직히 용병은 좀 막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
아니야, 오늘 잘 막았어. 말해. 자신 있다 그랬잖아 나한테. 같이 방 쓰거든요. 네.
최선을 다해 막겠습니다. <laughs>
틀렸네요. 틀렸어. <laughs> 항상 많이 오셔가지고. 근데 오늘 매진이었다고 하니까 또 그런 부분들이 또 선수들을 한 발 더 뛰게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 같아요. 저희가 또 4차전에 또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체육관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4차전 꼭 승리해서 많은 팬분들이 더 올 수 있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